아, 네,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고요. 음, 제가 이번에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를 보고 이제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REVIEW로 할까 해서 촬영을 하게 됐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영화관에 갔었을 때는 영화관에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리고 거진 좌석에 거진 다 찼었고, 그리고 저는 어, 여기 여자친구랑 이렇게 영화를 보게 됐습니다. 메가박스에서 영화를 보게 됐는데, 처음에 등장했었을 때는 이게 정치 성향이니까 정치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던 것 같아요. 영화를 보는 내내 지금 그 전두환이라는 대통령을 되게 악역 배우로 이렇게 연기를 하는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 그 역사 속에서는 장태완이란 장군님의 배역이 그 누구지? 아수라의 개 있잖아요. 어, 누구, 누구더라? 서울의 봄. 정우성. 정우성 씨가 역할이 장태완 장군의 역할을 했었는데, 장태완 장군님의 역할을 과연 저, 외모가 정우성이니까 장태완 장군님의 그, 그 지도력이나 이런 게 그 관객들한테서는 조금, 아, 조금 이게 좋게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마지막 장면에서, 이거 지금 스포입니다. 스포라서 안, 스포 안 당하실 거면은 영상 꺼주시면 돼요. 마지막 장면에 전두환이랑 저, 저, 이거, 그 전두환이 서울을 이제 장악했었을 때 그 장태완 장군, 정우성 배우죠. 정우성 배우가 그 자기 부하들을 끌고 저기 전두환 쪽으로 이제 쳐들어가려고 합니다. 근데 거기서 박격포 같은 거를 이제 쏠 거다 협박을 해요, 전두환한테. 근데 거기 있는 시민들, 서울이잖아요. 청와대 근처니까 사람들, 시민들이 많잖아요.
아니 그딴 명령을 한다는 것 자체가 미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친 새끼인가? 니 죽고 나 죽자 이런 건가? 살짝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여기 그 영화 관람하시는 분들은 몇 분 막 울더라고요. 관람하시는 분들이. 그래가지고 나는 진짜 이해가 안 됐고, 아니 막 전두환이 권력을 잡는 게 되게 사람들이 좀 안 좋게 본다라는 생각을 들긴 했었어요. 저는 영화 보는 내내 이게 주인공이 장태완 씨가 아니라 전두환 대통령이 대통령 될 수 있는 거, 아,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영화로서 보게 됐던 것 같고, 확실히 리더십이 있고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인물이다라는 걸 지금 구, 그 제, 제 나이가 그렇게 막 많은 건 아니지만 그 시대에 제가 만약에 살았더라도 전두환 대통령을 뽑았을 것 같았어요. 왜냐면 되게 뭐 중간중간에 담배 피는 장면이 많이 나오거든요, 전두환 대통령님이. 그치만 그 담배 피는 거나 뭐 이런 뭐 이런 거 대부분 이런 거는 뭐 그냥 사람들도 다 담배 피잖아요, 현실적으로. 근데 그 영화 내내 사람들이 전두환 대통령만 찾거든요. 근데 그만큼 전두환 대통령이 되게 리더십 있었고 결단력 있었고 그리고 그 후배 사원들과 사람들을 하나로 모이는 그 힘이 있었다는 걸 느꼈었어요. 만약에 저도 만약에 그 전두환 대통령님이 있었다면 저도 아마 전두환 대통령 모셨지 않았을까. 지금 보면 장태완 장군과 전두환 대통령이 지금 비교를 하려고 한다면 저는 전두환 대통령님이 더 이성적이고 그리고 리더십 있고 되게 라인을 그쪽으로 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장태완 씨는 정우성이죠. 정우성 씨, 그, 그분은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려고 했었고 자기가 패배했으면 패배했는지 인정을 해야 되는데 마지막까지 고집을 부려서 막 그, 그 서울 다리에 울타리를 넘어가거든요. 그거 보는데 존나 어이가 없고 그냥 좀, 그리고 거기 그 정우성을 따르는 그 저기 젊은 군인들 거진 제 나이 또래 같은 애들이 다 따라 나와요. 근데 그 명령 한마디면은 애들이 죽을 수 있고 살 수도 있는데 그것도 자기 부하인데, 그리고 북한도 아니고 같은 한 민족, 같은 한 나라, 대한민국 나라에서 아군들끼리 총을 쏘는데 개죽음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장태완이라는 장군은 그래도 죽으래. 애새끼들 자기 아들, 자기 아들뻘 된 애들인데 그냥 총알바지 대래. 저는 그걸 보면서 이 새끼 하마스 살짝 느낌 났거든요. 하마스? 그래서 그때 장태완은 진짜 미친 인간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 근데 영화관에 보는 사람들 몇 명은 그래도 전두환 나쁜 놈이다라는 거를 말하는 것, 말하고 막 좀, 그러니까 제가 머리가 너무 혼란, 혼란이 들어오더라고요. 아, 사람들이 이게 가스라이팅을 존나 당해서 그런가? 미디어에서 그냥 막 예쁜 사람, 잘생긴 사람이 나오면은 다 그쪽 편으로 드는가? 그래가지고 되게 혼란스러웠어요. 사람들이 다 이성적이지 않구나. 다 감성적이고 생각을 잘 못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주위의 사람들이 다 맞다고 했었을 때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 무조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되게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영화를 봤었을 땐 되게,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뭐 되게 행복했거든요. 그냥 뭐 다큐멘터리를 봐, 봤다 해야 되나? 전두환 대통령의 그 리더십을 제대로 확인했었고, 그리고, 그리고 맨 처음에 그 이제 아, 네.